자, 사 번을 보면은 이제 y, x가 있는데 이 함수의 일 차 근사함수를 이용하여래. 자, 그럼 우리가 선형 근사식은 항상 어, 접선의 방정식이랑 같은 말이고, 이 접선의 방정식이랑 똑같은 말은 어, 테일러 급수의 일 차식까지랑이랑도 같은 말이다. 그러니까 뭐 적당히 이제 본인이 편한 표현 찾아서 아무거나 찾으면 되는데, 접선의 방정식을 찾아보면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이란 걸 찾기 위해선 지나는 점이랑 기울기가 필요하지. 근데 이제 문제에서는 이런 근사값을 찾기 위해선 어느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만드는 거냐면, 그 문제에서도 힌트가 지금 주어져 있잖아. x는 이에서의 지금 접선의 방정식을 만들면 되겠지. 그러면 지나는 점 해놓고 기울기 f' 이 엑스 이 하게 되면 얘가 뭐 테일러 급수의 뭐 일 차식이자 뭐 접선의 방정식이 되는 건데, 일 차 함수, 일 차 근사함수라는 걸 찾으라 그러면 항상 이런 식을 세워서 이 문제를 푼다. 그러면 에프이라고 하는 건 x가 이일 때 함수값을 얘기하는 거니까 지금 여기 주어져 있네. 마이너스 일이라고. 그러니까 에프이는 지금 마이너스 일인 거고, 더하기, 자, 에프 이를 계산하기 위해서 지금 또 어떤 식이 주어져 있는 거야? 요 식이 주어져 있네. 그러면 이 식에다가 x 자리에다가 이 대입해봐. 그러니까 y 이는 두 배의 y 이의 몇 승? 삼 승 빼기 일인 건데 와이 이가 여기 지금 주어져 있다니까 마이너스 일로. 그러니까 y 이는 어, 마이너스 일은 삼 승 해도 마이너스 일이지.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. 그래서 f 이는 마이너스 삼에 x 마이너스 이라고 쓰면 문제에서 말하는 일 차 근사함수가 되는 거야. 이제 진짜 내가 계산하고 싶었던 x자리에다가 이 점 이를 대입한 게 이 문제의 정답이 되는 건데, 그 이 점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삼 곱하기 지금 영 점 이 같은 거잖아. 근데 얘는 마이너스 일 빼기 십분의 육 같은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일 빼기 영 점 육이니까 마이너스 일 점 육이네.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사 번에 일 번.